산업통상자원부의 글로벌 탑 전시회로 선정된 커피 원자재부터 디저트, 티, 머신, 인테리어 등 카페와 관련된 모든 분야 아우르는 아시아 최대 규모의 커피 산업 전문 전시회 2020 서울 카페쇼, 그리고 2019 서울 카페쇼의 개최 결과 참가업체 40개국 635개사 2027개의 부스 3,503개의 브랜드 참가, 관람객 수 전세계 80개국 15만 5,012명 참관. 2020 서울 카페쇼. 올해는 커피를 소리내어 말하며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것에 착안해 우린 언제나 커피합니다 라는 주제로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상황을 미소로 함께 이겨내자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서울 카페쇼에 참가하기 위해 코엑스에 왔습니다. 전시장은 A홀, B홀, 그리고 C홀입니다. 전시 첫날인데도 A홀 입구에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A홀에는 사람들이 많아 B홀부터 관람했습니다. SQI 소프트 부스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판매하는 상품은 전자 메뉴판입니다.
전자 메뉴보드 하고 있어요. 기본 템플릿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저희가 키보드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바로바로 숫자를 바꿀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저희 쪽에 컨텐츠 제작을 의뢰하시면 저희 이런 식으로 영상과 같이 메뉴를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기본 템플릿이 제공되고 다른 컨텐츠를 원하시는 경우엔 회사에 의뢰를 맡겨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네네. 직접 하셔도 돼요. 직접 하셔서 컨텐츠 넣으셔도 돼요.
그러면
네, 뭐 이미지나 뭐 영상 파일로 주시면은 바로 넣을 수, 비율에 맞게만 제작하시면은 다 하실 수 있어요. 그 부분도.
네.
아니면 직접 제작해 비율에 맞게 영상 또는 사진을 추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품의 외형은 레트로 감성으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굳이 이거를 카페 메뉴로 사용 안 하셔도 되고요. 뭐 이 비율에 맞는 컨텐츠만 제작해서 넣으시면은 뭐 아무거나 넣어도 상관없거든요. 뭐 저희가 사실 뭐 사이니지 같은 것도 하고 있어서 층별 안내나 뭐 이런
꼭 카페 메뉴판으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층별 안내 같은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영상이요? 인터넷만 물리면 돼요.
아, 인터넷
예. 안에 안드로이드 셋업이 들어있어서 와이파이에 연결해서 저희 프로그램으로 컨텐츠 넣으면 되거든요.
아.
네네.
영상을 넣는 방법은 기기에 인터넷을 연결하고 휴대폰을 와이파이로 연결해 어플리케이션을 영상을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SQI 소프트 부스였습니다. 보니타 하우스 부스에 왔습니다. 한쪽엔 보틀을, 다른 한쪽엔 찬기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틀이고요. 이쪽은 지금 차기고 저희 같은 회사인데 브랜드가 좀 달라가지고.
보틀은 프랑스 디자이너가 만든 브랜드인 산테코의 제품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건 저희 올해 2019년에 저희 나라에 처음 저희가
2019년이요?
이번에 처음으로 참석한 판매는 작년 2019년에 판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일롱이라는 대만 브랜드고요.
네.
찬기들은 대만의 브랜드 일롱에서 수입하는 상품이라고 합니다.
티를 내려 마실 수 있는 퀴커거든요.
티코요?
퀴커라는 제품.
아, 퀴커.
네, 퀴커.
지금 보시고 있는 제품은 휴대용 다구 세트인 퀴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에다 넣어서 휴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야외에서 간단하게 차를 만들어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대만에서는 이 제품이 굉장히 잘 나가가지고 이게 저희가 방송에도 소개가 된 적이 있어가지고 선물용으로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어요.
예. 방송 어디 소개되어 있어요?
저희 프리한 식구라고 해서 예, 거기서 대만 여행 가면 꼭 선물해줘야 되는 제품으로 해서 소개가 된
방송에서도 소개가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얘 같은 건 주머니가 포인트예요. 예.
되게 좋아하긴 해요, 여자들이. 여성분들. 그리고 색깔은
여기서
용기가 뜨거워질 수 있어 버튼처럼 손잡이가 있었습니다.
이게 도자기라서 뜨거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도를 한 번 더 덧대서 여기 잡고 하시면 돼요. 같은 브랜드 일롱 제품인데요. 여기는 휴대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집에서 전통적으로 차 즐길 때 사용하시는 제품이에요.
휴대용 말고도 집에서 전통적으로 차를 내릴 수 있는 세트도 있었습니다. 보니타 하우스 부스였습니다. 제주도에서 온 브랜드 카카오 패밀리 부스입니다.
네, 신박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과테말라의 카카오를 가져와 제주도에서 직접 가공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가지고 오고 있어요.
네.
직접 갖고 와서 제주에서 직접 볶아서 맷돌에 갈아서 초콜릿을 만들거든요. 이쪽에 있는 상품이 초콜릿이 되기 전 단계 카카오 nibs들이에요. 일반적으로 카카오 nibs 한 종류인데 저희는 여러 가지 과일들로 옷을 입혀서 새콤달콤한 카카오 nibs.
카카오 nibs를 여러가지 과일들로 코팅해 다양한 맛이 있다고 합니다.
48시간 갈아서 100% 초콜릿을 만들거든요.
네.
그 초콜릿을 개암나무 열매와 아몬드에 입힌 카카오 볼 형태도 있습니다.
카카오 닙스를 이용해 만든 초콜릿을 개암나무 아몬드에 입힌 볼 형태의 제품도 있었습니다.
저쪽 편에 있는 거는 카카오 쉘이라고 그래서 카카오 원두의 껍질을 물에 우려서 드시는 카카오 티 상품도 있습니다.
차처럼 마신 티 상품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카카오 패밀리 부스였습니다. 상도 포장기계 부스에 왔습니다.
해야 돼요?
이곳에서 취급하는 제품은 자동 계량기계입니다.
어.
설정한 무게만큼을 정량에 맞게 쏟아낸다고 합니다.
1에서 1.5g, 2g 이내 무조건.
꼭 커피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곡식에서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다 비닐 대고 있다 이거죠.
네, 비닐 대고 걱정하시면 돼요.
예.
상도 포장기계 부스였습니다. 제주도에서 온 제우스 부스에 왔습니다. 이곳의 상품은 말린 과일이었습니다.
아, 맨 오른쪽.
이거는 사과, 파인애플,
예.
여기 네, 이거
예.
감귤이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예.
네.
사과, 파인애플, 귤.
파인애플, 감귤. 네.
아.
종류는 감귤, 사과, 파인애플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감귤은 제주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 사과도 제주에서 그 공정을 하고 있는데 공수는 경상도에서.
네. 네. 음. 네.
감귤은 제주도 감귤을 사용하고 사과는 경상도에서 공수해와 가공은 제주도에서 한다고 합니다. 제우스 부스였습니다.
파인애플이랑 귤은 이제 많이 나.
우리꽃연구소 부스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취급하는 상품은 꽃으로 만들 수 있는 액상, 티백, 꽃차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저희 액상도 있고 이제 티백으로도 있고 잎차로도 있고.
예. 음. 분말도 하시나요?
저희가 꽃을 다 직접 재배해서 만드는 거고,
예.
꽃들은 직접 재배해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아, 처음에?
꽃차, 삼각 티백, 액상, 잼, 그리고 청, 뭐 이렇게 다 나와요.
예. 네. 예. 예.
저희는 꽃에 관해서 저기 모든 솔루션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시음 한번 해보세요.
우리꽃연구소 부스였습니다.
지금 다 시음하고 있습니다.
종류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강산농원 부스에 왔습니다.
저희는 네, 저희 보이시는 항아리 전통 방식으로 약간 예.
예. 전통 방식으로.
이곳에서 선보인 상품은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진 식초라고 합니다.
네네네. 자연 발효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 발효된 걸 가지고 이제 안에 그 설비 자동화 설비 되어져 있는 곳으로 들여와가지고 이제 살균.
네. 네.
저희 대표님께서 지금 업력이 한 30년째 하고 계시거든요.
예. 몇 년이요?
30년, 30년.
아, 30년.
네네네네.
아,
죄송.
30년 동안 식초를 만드신 장인분께서 제조한다고 합니다.
마스크를 끼고 있어가지고. 뭐 원하시는 약간 그런 원물들을 사용해가지고 뭐 파인애플을 이용한 식초라든지 뭐 감을 이용한 식초라든지 뭐 네, 히비스커스 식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예, 주문 제작을 해서 만들어 드리기도 합니다.
다양한 재료로 주문 제작도 한다고 합니다.
많이 지금 예, 판매가 되고 있는.
강산농원 부스였습니다. 보성 운해다원 부스에 왔습니다.
보성인 거예요?
네.
이곳에서 다양한 차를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우전차를 시음할 수 있었습니다. 우전 녹차의 종류 중 하나로 24절기 중 하나인 곡우 전에 찻잎을 따서 만든 차를 말합니다.
그냥 이 속에는 홍차가 꽉 찼어요.
네.
그 이제 깨가지고 피하고 그 홍차하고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은 병차로 유자를 찌고 말린 것에 홍찻잎을 넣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렇게 적어 보여도 양은 많아요.
유자 병차예요?
네.
미국 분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굉장히 큰 건데.
지금까지 보성 운해다원이었습니다. 카페에서 많이 사용하는 진동벨을 취급한 리텍 부스에 왔습니다. 다양한 진동벨이 전시되어 있는데 진동벨에 영상이 나온 제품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한데 내구성이 좀 안 좋더라고요.
영상이 나온 제품도 있지만 내구성이 약해 단종이 됐다고 합니다.
거리는 저희가 정확히 이게 제품마다 정확히 설명을 못 드려가지고 거리는 보통 넓은 초지에서 저희가 시험해서 쟀었을 때는 700에서 1km 정도 나옵니다.
진동벨의 거리는 넓은 촌에서는 700m에서 1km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3층, 9층, 그러니까 3층이나 4층 정도 높이에서는
하지만 매장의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전파나 벽 등으로 인해 짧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전파 방해나 이게 다른 부분이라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중계기라고 있는데
그런 경우엔 중간에 중계기를 이용해 거리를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3층, 4층 규모가 높이 있는 데는 중간중간에 중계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동벨을 손님이 가져갔을 때 해결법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예, 외국에 저희가 수출도 하고 있는데 수출 같은 경우에는 일정 거리가 벗어나면은 진동 센서가 울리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해외에서 일정 거리를 벗어나면 진동이 울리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정 거리가 벗어나면 진동 센서가 울리는데 한국에서는 지형적으로 그게 어울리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외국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수신 거리가 그 일정 거리가 벗어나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건 700에서 1km 정도 벗어나야 가능한 건데 미국 같은 경우에 땅덩어리가 워낙 크니까 거기는 그 정도 수신이 걸려도 이미 멀었으면 그때 다시 갖다 주고 연락해서 그게 되는데 외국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700에서 1km 떨어졌으면 이미 멀리 와버린 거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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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한국에서는 수신거리를 벗어나면 이미 찾기가 힘들어서 처음부터 설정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보다는 소비자가 까먹고 들고 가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
실수로
분실된 경우는 도난이 아닌 실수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친절한 소비자는 뭐 연락해가지고 다시 택배로 보내주거나 갖다 주는데 아닌 소비자들은 이게 사실은 한 개당 개당 단가가 한 5만 원 이상인데
네. 네.
기계 가격이 개당 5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소비자들은 그걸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그냥
가져다 주는 손님도 있지만 그냥 버리는 손님도 있다고 합니다.
그건 좀 저희 쪽에 진동벨에 대한 약간 약점이기도 해요.
향후에는 도난 방지 기술이 포함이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원래는 그 도난 방지 그 센서 있잖아요. 그 센서에 그 스티커 라벨을 부착해가지고 도난을 울리게 할 수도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소비자가 하시기에는 그거는 가격적인 부분도 있고 부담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같이 해가지고 하기에는 소비자들이 너무 부담스러워요. 가격적인 면에서.
도난 방지를 위해 센서를 달아 사용하는 경우가 있지만 소비자분들에겐 가격적 부담이 있어 따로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리텍 부스였습니다. 소적두 부스에 왔습니다. 소적두는 팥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오프라인점은 저희가 압구정에 직영점이 있고요. 압구정 그 갤러리아
전국적으로는 8개의 매장이 있고 직영점으로 압구정동이라고 합니다.
직영은 압구정점만 있고요. 다른 매장들은 가맹입니다. 근데 저희가 가맹이라 그래서 뭐 가맹비를 받거나 로열티를 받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저희 팥 쓰시고.
가맹점이라고 가맹비를 지불하는 것이 아닌 소적두 제품을 사용하시면 소적두 상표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빙수 많이 팔리고, 예. 커피 non 커피 종류해서
매장은 커피와 빙수 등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금이라던가 이런 것도 직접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강원도의 한 50여 농가분하고 계약 재배를 해서 네, 그래서 하고, 예.
아, 계약 재배로 하시는구나.
팥 공급은 강원도의 농가와 계약 재배로 가져오신다고 합니다.
고집을 하는 이유가 팥향이 두껍다, 껍질이 두꺼워요. 단단하고. 그래서 팥향이 제일 풍부하거든요.
강원도 팥을 사용하는 이유는 껍질이 두껍고 단단해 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소적두 부스였습니다. 요약 부스에 왔습니다. 부스에서 선보이는 상품은 담금주 키트입니다.
칵테일처럼 만든 거고요. 담금주 만들어 드시는 키트예요. 이 안에다가 이제 술만 넣으시면 다 되게 저희가 설탕까지 다 들어있는 키트고요.
키트 안에는 설탕과 건조 과일 등이 있어 술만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이 안에 이제 저희가 어울리는 술이랑 기간, 음식까지 다 추천해드리는 이런 큐레이션 카드가 안에 들어있어요.
키트와 어울리는 술과 숙성기간, 음식을 추천해주는 카드도 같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저희는 기본적으로 권장하는 건 25도 이상 담금주용 소주를
권장하는 술은 25도 이상 담금용 술이라고 합니다.
담금주라는 게 오랫동안 담궈서 보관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도술을 부었을 경우에는 상할 우려가 있거든요. 부패 우려가 있거든요.
그 이유는 25도 이하의 술은 상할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식약처에서 등록돼 식품 안전 등록돼 있어서요. 이 상태로 2년 술을 부은 다음부터
유통기한은 술을 붓기 전에는 2년, 술을 부은 후에는 1년 이내에 마셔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야관문초예요. 학명으로는 비술이죠. 저희가 야관문이라고 하는데 비술입니다. 레몬이고요. 계피.
야관문주 키트 같은 경우에는 특유의 약초 냄새 때문에 레몬, 대추, 계피 등을 넣었다고 합니다. 요약 부스였습니다. 생분해성 빨대를 취급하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아, 얘는 일단 이제 PLA 원료로 만든 생분해성 빨대고요. 썩는 빨대입니다. 수수 전분제라고.
빨대 재료는 PLA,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일반 조기 빨대. 이게
아니요. 이 물성이 플라스틱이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으세요.
네.
사용하실 때는 플라스틱과 같아 이질감이 없다고 합니다. 오슈 부스에 왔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주방 가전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물을 담고 따르실 때는 이제 그냥 이렇게 따르시면 되는데 이게 90도까지 해도 물 샘 방지가 전혀 없어요.
지금 보시고 있는 제품은 전기포트로 90도까지 기울여도 물이 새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게 스테인리스 body가 아니라 PP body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 젖병 소재로 만들어서 절대 환경 호르몬 이런 것도 부담 없이.
재질의 경우엔 젖병 소재로 만들어 환경 호르몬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이거 데폈을 때 안 뜨거워요? 여기
네, 안에 이중으로 구조가 돼 있어가지고
이중으로 되어 있어 외부에서 만져도 뜨겁지 않다고 합니다. 보슈 부스였습니다. 프랑스의 향신료 브랜드 페퍼톤즈 부스에 왔습니다.
세계 3대 후추고요. 캄보디아의 캄포트.
이곳의 후추 원산지는 캄보디아 캄포트라고 합니다.
흑후추, 백후추,
백후추 있고요.
후추의 종류는 흑후추와 백후추가 있었습니다.
예, 이거는 훈연한 거고요. 이거는 그대로 대나무에서 그냥 구워내서.
소금 또한 있었는데 훈연 소금과 죽염, 핑크 소금 등 다양한 소금들도 있었습니다. 페퍼톤즈 부스였습니다. 영국의 가전 브랜드 모피 리처드 부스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제품은 전자레인지 용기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히트 웨이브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이 위쪽과 아래쪽에 뚜껑 보시면 이쪽과 이쪽에 열이 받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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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쪽 안쪽만 이렇게 열이 받아서 이 위하고 받아서 위에는 겉에는 이렇게 하니까 이 중간에는 공기가 따뜻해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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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전자레인지가 단점이 오븐 같은 용 못 하거든요. 요거는 광파 오븐을 만들거든요.
이곳의 제품 전자레인지가 수분을 데우는 것이 아닌 용기를 뜨겁게 만들어 오븐과 같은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뭐 계란을 한다 그러면 계란만 넣고 원래 후라이만 하더라도 간단 기름 두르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제품에 코팅이 되어 있어 달걀 같은 것도 눌러붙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펴놓고 다른 거 보셔도 되고 그래서 편하게 술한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1936년부터 있었던 브랜드다 보니까
아, 그렇죠. 오래됐네.
모피 리처드는 1936년에 영국에서 만들어진 브랜드라고 합니다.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모피 리처드 부스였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부스는 케이크 드라마의 세컨 브랜드인 디랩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케이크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기 있는 제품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이제 잘 나가는 것들이 바스크 치즈 케이크는 있는데 케이크 드라마 쪽에서 잘 나간다 하는 거는 올해 뭐 제리 치즈 케이크 이런 GDA니까
케이크 드라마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상품은 제리 치즈 케이크라고 합니다.
DP가 돼 있습니다.
아, 확인해 볼게요.
네. 네, 모티브로 올해가 GDA니까 이 제품을 출시했더니 많은 이제 점주님들과 소비자분들이 찾아주시고
올해 GDA로 톰과 제리에서 제리가 먹는 치즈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진 케이크라고 합니다.
<laughs> 정말 스테디셀러 이런 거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잘 팔린다 이런 것들은 뭐 치즈케이크나 티라미슈들이 있는데, 그 외에 이제 최근에 잘 나가고 좀 더 많이 찾으시는 것들이 이런 제리 치즈케이크나 아까 보셨던 바스크 치즈케이크나.
스테디셀러 상품으로는 치즈케이크와 티라미슈가 있다고 합니다. 부스의 관계자분에게 카페를 창업하는데 두 가지 케이크만 구비를 한다면 어떤 제품을 추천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조건들이야 많겠지만 제가 한다면 저는 바스크 치즈케이크 하나만 놓을 것 같아요. 하나 더 넣는다면은 뭐 티라미슈 종류를 놓지 않을까.
바스크 치즈케이크와 티라미슈 종류를 구비한다고 합니다.
제리 치즈케이크는 그래서 지나갈 수도 있는.
너무 유행을 타는 제품보단 꾸준히 인기 있는 제품을 구비한다고 합니다. 배달되는 시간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배달되는 건 매일 오후 2시에 저희가 일괄 주문을 취합하고요.
네.
그다음 바로 그날 발송을 해서 다음날 새벽 또는 아침까지는 받으실 수 있도록 물류 시스템이 구축이 돼 있어요.
네. 네.
매일 오후 2시에 주문을 취합하고 당일 배송해서 다음날 새벽 또는 아침에 받을 수 있게 물류가 구축되어 있다고 합니다.
너무 이제 뭐 오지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면
케이크 드라마 부스였습니다.
다 여기
메디프레소 부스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선보이는 제품은 캡슐 커피가 아닌 캡슐 티라고 합니다.
돌체구스만 되는 거예요. 네스프레소까지만 되는 거예요.
이곳의 캡슐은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과 규격이 같아 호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캡슐
보신 것 같이 캡슐을 넣으시면 티가 추출된다고 합니다.
히비스커스 같은 경우에는 이마트에서 7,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히비스커스는 이마트에서 7,000원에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메디프레소 부스였습니다. 타바론 부스에 왔습니다. 다양한 차들을 시음할 수 있었습니다. 이 차의 경우엔 다양한 재료들이 블렌딩 되어 있었습니다. 우롱차에 복숭아 오일을 블렌딩한 차도 시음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좀 은은하게 난다 보시면 되는데 이게 느끼시는 분들은 많이 느끼시는 분도 있고 좀 약간 호불호가 있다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우롱차의 향은 강하지만 달지 않아 복숭아의 맛은 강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맛이 강하지 않아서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타바론의 티백은 생분해성 재질로 미세 플라스틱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타바론 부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서울 카페쇼 A홀과 C홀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